주변인 때문에 망하는 격입니다. 조용하게 깔았는데 한 이 년 걸린다고 합니다. 할머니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그 선생님, 그 요번에는 유명인 신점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.
네. 네.
그 최근에 저도 이제 뉴스를 보다 이제 깜짝 놀란 건데, 이제 차은우 씨, 네, 그 또 얼굴 천재라고 알려진 차은우 씨가 이번에 대규모 탈세 의혹에 휘말렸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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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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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앞으로 이제 차은우 씨가 지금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한데, 선생님 보시기에는 좀 어떻습니까?
네. 본인 뜻과 상관없이 이번 해운년도 들어오면서 망신살, 구설수, 입방아에 한번 오르고 내렸다가 타는 그런 운세를 맞이하다 보니 내 뜻과 맞지 않는 해운년도에 다가오면서 나의 주변인을 좀 더 잘 챙기고 갔어야 됐는데 주변인 때문에 망하는 격입니다. 예, 예. 본인이 어, 나는 잘하고 있었는데 왜 이런 일을 당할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, 저거와 상관없이 내 해운년도가 그런 해운년도입니다. 망신사를 꼭 당하고 가야 되는, 이럴 때일수록 주변인을 잘 챙겨보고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가야 되듯이 한 번 더 챙기고 또 챙기고 했어야 됐는데 이런 일을 당하셨네요. 예, 너무 안타깝고 이 일로 아주 크게 경찰서도 왔다 갔다 하고 법적 문제에 휘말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조용하게 깔았는데 한 이 년 걸린다고 합니다.
음,
할머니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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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, 그럼 선생님 보셨을 때는 한 이 년간은 방송에 나오기 힘들다.
네. 방송은 작게나마도 하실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너무 커지면 빨리 못 잡으면 오래 갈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오래 간다는 거는 자숙해야 되는 기간, 예, 연예인들 보면 자숙해야 되는 기간, 그 기간을까지 얘기해서 제가 이 년이라고 했는데 빨리 초반에 이거를 바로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그렇죠, 그렇죠. 네. 음.
예, 예.
그 초반에 바로 잡으면 이 년 정도 걸린다는 거죠.
네네. 예, 예, 예.
그게 아니라면 사실상 방송 복귀는 힘들다.
네. 네네.
그렇게 보시는 거고요.
예. 그런데 이분은 해외에서 더 인기 많습니다.
네.
우리나라에도 인기 있지만.
네, 그렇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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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.
뭐, 뭐, 우리나라에서 뭐 자숙기간이지 해외 나가고 이렇게 팬층도 두텁게 쌓여있는 이분이 뭐 쉽게 나락으로 떨어지고 이럴, 이럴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봅니다. 예.
음.
해외에서는 그래도 활동을 할 가능성이 높다.
네네, 네네. 그렇게 하셔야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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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
그 인기, 그 재능, 타고난 사주대로 어, 풀어먹기는 정말 어려운데 얼마나 힘들게 다져온 건데 해외에서라도 풀어먹으셔야지요. 예, 예.
음.
네.
해외에서는 그래도 좀 활동을 하면서 괜찮은데 국내에서는 사실상 어렵다.
네네. 네. 예, 이미지는 쉽게 벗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초반에 빨리 다졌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